시작되었나요? 안녕하세요, 호제입니다. 네, 오늘 봐드릴 코인은 질리카입니다. 질리카. 저는 바이낸스로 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만 일단은 켜놓을게요. 바이낸스에서 질리카 하면은 비트코인. 요즘 저는 이제 BTC 개수 늘리는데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BTC 차트만 보는 경우가 많은데, 질리카는 USDT 차트 마켓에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제가 선을 그어놨습니다. 요 2019년 7월부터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어요. 되게 명확한 박스권이고 되게 저점이 바닥을 탄탄하게 다지고 있죠. 다지고 있고, 그래서 반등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 박스권을 이탈하면 여기까지 이탈해주면 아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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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주면 아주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데, 요랑 똑같이 생겼던 차트가 있어요. 에이다죠, 에이다. 에이다도 박스권이었고, 지금 제가 선을 같은 색으로 안 그어놔서 그렇지 박스권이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이었고, 뚫으려고 돌파하다가 상승 추세선 타고 올라오다가 뚫으니까 어떻게 돼요? 보이시나요, 여기? 뚫으니까 올라왔죠? 이렇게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질 BTC 지금 되게 중요한 위치를 향해 가고 있고, 아마도 이 알트장이 지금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뚫을 것 같다. 그리고 요거까지 뚫어주면 더 큰 상승이 이어지고, 이것까지 뚫으면 이제 더 갈 텐데, 그러면 이거에 대한 기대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지금 들어가면 기대 수익률이 여기까지가 한 10%, 이 위에 여기까지가 한 25%, 그리고 여기까지가 한 39% 되겠습니다. 되게 적어 보이지만 39%고, 사실 여기까지 올라오면 멈추지 않을 거라고 봐요. 63%, 146%, 한 150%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 이거 진짜 미치면 340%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저항이 거의 없어요. 저항이 거의 없고 쭉쭉쭉쭉 올라줄 수 있습니다. 질리카 차트 지금 여기 보시면 보조지표가 stochastic RSI, RSI, MACD인데, 지표로 봐도 엄청 과매수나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뚫고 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USDT 차트로도 한번 봐볼게요.
USDT 차트로 봐도 아주 좋은 상태예요. 여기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맞았고 뚫느냐 마느냐 하다가 위에 있죠. 그리고 결국에 이 상승 추세선을 옮겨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녹색 선이 뚫리더라도 이 파란 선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 거의 뚫 확률이 훨씬 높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RSI 역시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냥 계속 달리면은 여기 그냥 계속 달리면은 꺾일 가능성이 훨씬 높은데 내려와 줬어요. 그래서 뚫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도 역시 다음 저항까지 거리가 멉니다. 70%. 여기까지 하면 10%, 여기까지 하면은 76%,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70% 정도의 수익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질리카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미 물렸다, 물리시기 힘든 위치죠. 여기서 사셨어야 되는데, 만약 이때 사셨다, 그리고 여기까지 갖고 계셨다. 근데 물렸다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내가 언제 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현재 제일 잘 오를 것 같은, 여기 사실 이것도 자랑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선을 미리 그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타고 갈 거다. 과거 제 트레이딩 뷰랑 이런 거 보시면 이 선들이 그려지기 전에 이걸 그렸습니다. 그대로 타고 가고 있고 기가 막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과거에 내가 뭐를 어디서 샀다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전혀 중요하지 않고 현재 뭐가 제일 안정감 있게 오를 가능성이 제일 높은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질리카 지금 나쁘지 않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질리카를 그러면 언제 진입을 하냐? 사실 좋은 거는 한 이럴 때죠. 이 선에 붙어 있을 때. 지금은 약간 올라가지고 여기 빤스를 하려면 갭이 조금 커요. 조금 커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게 뚫으면 그냥 이렇게 갈 거거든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 주면 여기서 진입하셔도 되고, 저는 지금 요즘 USDT 마켓에서는 거의 거래를 안 하고 있는데 BTC 마켓에서는 지금 사실 진입해도 괜찮아요. 여기 진입하면 빤스런 여기 잡으시면 되고, 이거 뚫고 올라가면 여기까지 바로 가기 때문에, 아니면 좀 더 안전하게 하시려면 여기서 매수를 거셔도 됩니다. 지금 매수는 지금 하셔도 되고, 뚫고 올라오자마자 해도 되고, 아니면 이게 만약에 밑으로 휩소가 나오면 여기서 하셔도 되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올라가는 상황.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질리카였습니다. 성투하세요 여러분.